Cuerix.
큐릭스를 활용한 설문조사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설문조사 설정은 설문조사의 배포 방법, 응답 방식, 기간 설정, 공개 여부 등을 조정하는 기능으로 설문을 효과적으로 구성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설문지 배포 설정을 위해 설문지 상세 정보에서 우측 하위 메뉴의 설문조사 설정을 클릭합니다. 설문조사 정보에서 설문조사명을 입력합니다. 설문조사 메모는 설문과 관련된 중요한 정보나 참고 사항을 기록할 수 있는 공간으로 설문 설계 및 진행 과정에서 유용한 내용을 담아둘 수 있습니다. 배포 기간 설정에서는 배포 시작 날짜와 종료 날짜를 선택하여 설문조사가 진행될 기간을 지정합니다. 설문조사 수량은 특정 설문조사에서 수집할 응답의 총 인원을 설정합니다. 설문조사 공개 여부 설정에서는 설문을 공개할지 비공개로 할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공개로 설정한 경우 설문에 접근할 수 있는 대상자를 제한하기 위해 인증 유형으로 비밀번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 자동 전환 여부는 설문조사가 완료된 후 자동으로 다음 단계로 전환할지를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하면 응답자가 설문을 제출한 후 자동으로 후속 조사나 추가 설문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응답 요청 메시지는 설문조사 참여자에게 발송되는 메시지로 설문조사에 대한 안내와 참여를 유도하는 내용을 포함합니다. 문항 건너뛰기 설정은 설문조사 설정 전에 진행되어야 합니다. 건너뛰기 설정은 설문지 상세 정보 우측 하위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 완료하였으면 설문조사 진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빠른 분석 설정은 설문조사 시 응답에 따라 실시간으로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분석에 필요한 변수를 미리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설문 문항을 설정하고 이를 통해 수집된 데이터를 즉시 분석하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하위 메뉴에서 빠른 분석 설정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빠른 분석 사용 여부에서 사용을 선택 후 분석 데이터 제목을 입력하고 설정한 해당 전처리 규칙을 선택합니다. 분석 모듈에서는 기술 통계와 IPA 분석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기술 통계에서 설정사항 보기 아이콘을 클릭 후 분석할 해당 문항을 선택 후 설정 완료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IPA 분석도 마찬가지로 분석 설정 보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결과 변수에 해당하는 문항을 선택하고 결과 변수에 관련된 선행 또는 투입 요인에 해당하는 문항을 선택합니다.
투입 요인에 따라 문항을 행동지표로 구분하여 그룹으로 묶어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행동 지표에 기반한 문항들을 그룹화하여 분석 시 더욱더 명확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투입 변수를 추가할 때는 변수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여 새로운 변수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빠른 분석 설정과 설문조사 설정을 완료하면 설문조사 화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빠른 IPA 분석 아이콘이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 화면에서는 설문정보 및 조사 현황과 조사 데이터 수집 현황 정보를 제공합니다. 설문조사 화면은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먼저 설문 디자인이 완료된 설문은 화면의 좌측 상단에 위치합니다. 설문 디자인이 완료되고 설문조사 설정과 배포 이력이 없는 설문지를 말합니다. 설문 디자인이 완료되었으므로 언제든지 조사 관련 설정을 수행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현재 조사 중인 설문은 설문조사 설정에서 조사 진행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설문은 좌측 하단으로 이동하여 조사가 진행 중임을 나타냅니다. 이는 설문조사 설정 기간 내에 속하고 희망 응답수를 충족하지 못한 상태의 설문지로서 현재 데이터 수집 중인 설문지를 말합니다. 조사기간 또는 희망응답수 중 먼저 충족된 조건이 있는 경우 종료된 설문으로 이동합니다. 설문조사명을 클릭 후 설문조사 세부 정보에서 URL 또는 QR코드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QR코드를 발급받은 응답자는 설문조사에 응답하고 그 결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 대기 설문은 설문조사 설정에서 조사 대기 버튼을 클릭 후 우측 상단에 배치되어 조사 대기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설문조사 설정이 완료되어 URL QR코드가 생성되었으나 설문조사 일정이 도래하지 않은 설문지 목록입니다. 설문조사 개시일에 현재 조사 중인 설문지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간이 종료된 설문은 화면의 우측 하단에 위치합니다. 이는 설문기간 또는 희망응답수가 충족되어 설문조사가 종료된 설문지입니다.